감사합니다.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육백이십칠 번째 시간으로 집꿈, 주거꿈, 나무꿈, 오십오 탄 그릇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릇이라는 것은 물건을 담는 것을 그릇이라 그러죠. 물건이라는 것은 뭐 밥그릇, 안 그러면 뭐 곡식그릇, 안 그러면 물을 담는 물그릇, 안 그러면 기타 뭐 무슨 화분을 담다든지 화분그릇, 여러 가지 그릇이 많죠. 그래서 우리 꿈속에서 그릇을 보면은 어떤 밥그릇을 봤다는 것은 자기가 먹고 살 어떤 주식적인 직업, 안 그러면 어떤 자기가 하는 행위, 뭐 이런 것들이 자기가 그 밥그릇에 그 아직 밥이 뭐 쌀밥이냐 보리밥이냐 또 그 다음에 잡곡밥이냐에 따라서 자기가 하는 일, 그러니까 쌀밥이면 주된 일을 하는 것이고 보리밥이면 아주 그 어떤 부수적인 일을 하고, 잡곡이라는 것은 자기 어떤 일들을 시간제별로 이렇게 섞여서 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뭐 취미생활까지 합해서 자기가 부업을 한다. 그 다음에 이 그릇들이 이래 보면은 좀 부엌에 있는 그릇이냐 안 그러면 밖에서 나와서 큰 그릇이냐에 따라 틀리죠. 부엌에 있다는 것은 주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어떤 일이라면 밖에 무슨 창고 속에서 있는 그런 큰 그릇이 뭐 단지 같은 게 있다 이렇게 되었을 때는 조금 비축한 것, 그러니까 조금 노후 보장이 되는 것, 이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 다음 그릇이 만약에 아주 반짝이고 뭐 녹그릇이라도 아주 닦여 가지고 반짝반짝 윤이 난다면은 자기 어떤 그릇, 그릇이라는 것이 꼭 어떤 그릇보다도 자기가 사업자라면은 사업을 할 수 있는 도와주는 그 어떤 보수적으로 거들어주는 사람, 이것도 그릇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일을 거들어주는 사람, 이런 것도 그릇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반짝이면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아주 윤이 나고 능력이 있다 이래 보고, 그릇이 좀 깨어졌고 우그러지고 더럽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주 그 어떤 그 능력이 없고 나를 방해할 수 있다든지 오히려 나에게 걸거덕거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다음 꿈에는 지붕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